HSK 오십 일 챌린지, 오늘은 그 이십구 회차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造成, 그리고 이 단어 하나뿐만이 아니라 뒤에다가 같이 단어를 넣어서 시험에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造成影响 그리고 造成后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造成이라는 단어가 한자만 보면 조성이죠. 그래서 단어장이든 아니면 사전에서도 또 우리 造成을 찾아보면 조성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뜻만 알면 문장을 매끄럽게 해석할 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단어를 조합했을 때 어떤 뜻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지 듣기 하거나 독해할 때 빨리빨리 그 의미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자, 듣기도 좋고요. 독해에 나와 있는 본문과 뒤에 있는 보기도 좋고요. 造成影响이 나왔죠? 그럼 이럴 때는 造成을 조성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영향과 함께 썼을 때는요, 영향이 미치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해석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어떤 형태로 많이 쓰냐면 对 어떤 것 造成影响 그러면 그 어떤 것에 어떤 영향을 준다는 얘기예요. 이게 어감상 꼭 안 좋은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중, 중립적인 거, 예, 굉장히 중성적인 거에도 쓸 수 있습니다. 꼭 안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근데 造成后果라고 썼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거의 백 퍼센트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것에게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 거죠. 后果라는 단어 자체가 결과이긴 결과인데 안 좋은 결과잖아요. 그래서 造成后果 이렇게 나왔을 때 역시 造成을 조성하다가 아닌 그 어떠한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다. 안 좋은 결과가 생기다. 안 좋은 결말이 만들어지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造成은 조성하다가 아니라 영향이 미치다 또는 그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다라는 의미로 문장을 해석할 수 있어야지 문장 자체가 빨리빨리 의미 파악이 되는 거고요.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마지막으로 이 문장 여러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댓글로 한번 남겨보세요.